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의 입고 차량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멋진 4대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입고 상태 그대로 광택천, 실제 매물 입고 상태 그대로 저희 거래처 협력사인 공단 세차장에서 이렇게 일요일 오후 5시에 찍고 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SUV 오늘은 특집이고요. 오늘의 두 번째 주인공 차량 제네시스 뉴 GV80 가솔린 2.5 터보 AWD 5인승 2024년 6월 12일 정식 출고동했고요. 신차 출고가액은 무려 7,735만원. 드라이버 시트 패키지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갔고요. 깔끔하게 이 옵션 외에도 뭐가 들어갔을까요? 실내 옵션이 적용됐습니다. 그리고 또한 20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화이트 바디 최고 인기 좋죠. 나는 구형 가격에 신형을 만나고 싶다. 가성비 좋은 GV80을 타고 싶다. 연락 주십시오. 오늘의 두 번째 입고 차량, 주행거리도 2만 킬로밖에 안 탔습니다. 2만 킬로밖에. 순수 화이트 크리스탈 펄, 옛날에 뭐 스노우 펄이라고 됐지만 아주 한자세합니다. 신형답게 깔끔하게 멋지게 상품용으로 준비해서 역시나 믿고 구매해 주신 분께 항상 좋은 혜택을 드리면서 준비해서 판매하겠습니다. 아, 손이 어네요. 손이 얼어. 아, 오늘만 지금 7대째 촬영을 하고 있어갖고 목소리가 많이 안 좋은데요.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한번 타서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22,000km고요. 순정 HUD 들어갔습니다.
좌측방, 우측방 모니터 들어갔습니다. 프로토 에어컨 및 전자동 에어컨 들어갔고요. 역시 신형답게 신형 키, 그리고 주차 보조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깨끗한 대시보드 및 신차급 가죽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신형답게 멋진 around view와 이렇게 핸들을 돌렸을 때 이 모니터링이 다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모니터 패딩도 하는데요. 항상 시간과 날짜를 인증하는 딜러. 12월 21일 일요일 4시 56분 저희 오토메카 전시장 옆에 있는 실매장에서 방금 전에 살짝 보셨죠? 살짝 클릭했을 때 실제 매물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주차보도, 주차보조, 자율주행, 긴급조절 봉지가 다 들어갔고요. 지금 워낙 지금 추워서 밖에가 아주 꽁꽁꽁인데요. 오늘의 두 번째 입고 차량, 가성비 좋은 차량이니 꼭 구매 힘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전국 최저가로서 이 차가 또 판매되면 당분간 또 GV80은 들어오기가 어렵습니다. 이 가성비 좋은 차량, 구형 가격에 신형을 만날 수 있는 가격. 중고차 21년 5,000대 판매한 딜러로서 적극 추천합니다. 뭐 기본 서비스 뭐 이 차 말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시세보다 1,000만원 이상 쌉니다. 최고 1,500까지 싼 겁니다. 저렴하니 연락 주십시오. 199 2에 8059 차량이었습니다. 중고차 21년 5,000대 판매한 딜러로서 적극 추천하고 강추드립니다. 감사합니다.